맨투맨은 누구나 입는 아이템이지만 누구나 잘 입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나는 모자 안 어울려요. 저 같은 경우에도 형은 모자가 안 어울려 이렇게 말씀하신데요. 기본인 아이템인 만큼 이 차별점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들의 패션과 그리고 브랜드 룩북 사진들을 보면서 맨투맨 컬러 코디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거예요. 맨투맨은 누구나 입는 아이템이지만 누구나 잘 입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맨투맨을 너무 칙칙하게 기본처럼 코디하기보단 디테일이나 컬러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기본인 아이템인 만큼 이 차별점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템은 아니더라도 맨투맨은 남자들이 컬러를 충분히 활용하더라도 개성있고 스타일리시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블레이저나 코트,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컬러 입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맨투맨이나 니트만이라도 컬러 플레이를 해서 스타일링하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컬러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보시면 그레이 맨투맨과 그레이 바지 그리고 화이트 스니커즈를 매치하셨는데요. 그레이 맨투맨을 코디할 때 블랙 컬러랑 매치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네, 그렇게 블랙을 매치했으면 정말 평범한 밋밋한 코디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레이 컬러로 tone on tone으로 맞췄고요. 화이트 레이어드 티셔츠와 그리고 신발을 화이트 컬러로 통일함으로써 전체적으로 좀 안정감을 만든 코디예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컬러를 tone on tone 하는 것만으로도 네, 룩의 느낌이 훨씬 더 살 수가 있습니다. 버건디 컬러의 맨투맨과 그리고 반바지 그리고 컨버스 하이를 매치하셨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코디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one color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반바지와 high top을 매치해서 약간 디테일 포인트를 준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high top 디테일, 반바지 기장의 디테일을 좀 신경을 쓴다면 기본이지만 기본이 아닌 것처럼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반바지에 나는 high top이 없어. 그럼 어떤 걸 매치해야 돼? 그럴 때는 기본 러너나 스니커즈를 매치하시고 반바지를 뭐 베이지나 브라운 컬러를 매치하신다면 좀 예쁜 컬러감의 맨투맨 코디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시고 가장 많이 활용하는 블랙 컬러의 맨투맨이에요. 컬러감이 있는 티셔츠를 레이어드 한다거나 그리고 컬러감이 있는 신발에 포인트를 준다면 기본 블랙 컬러이지만 유니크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스트리트한 무드에 이런 컬러를 잘 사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활용할 때는 기본 블랙이지만 이 프린팅이 뭔가 예쁜, 아니면 프린팅의 컬러감이 있는 그런 아이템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all black 컬러를 매치했지만 심심하지 않게 크롭 기장, 이 레이어드를 좀 많이 보이게 한 거죠. 와이드한 핏감을 선택해서 all black 컬러이지만 실루엣에 포인트를 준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블랙 컬러를 맨투맨을 코디할 때는 이런 디테일, 이런 실루엣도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중성적인 컬러이면서 남자들이 좀 화려하면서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한다면 저는 이 주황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주황색 컬러는 밝은 컬러의 청바지랑 매치해서 캐주얼한 무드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좀 크림 컬러의 진과 매치해서 미니멀하면서 one color 포인트로 스타일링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컬러감 있게 코디할 때는 과감하게 화이트 진이나 이런 밝은 컬러의 청바지랑 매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이런 컬러감이 있는 후드나 맨투맨도 저는 가을이나 봄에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보시면 초록색 컬러의 후드와 반바지 그리고 뉴발란스를 매치해서 캐주얼한 무드를 완성했습니다. 예를 들어 모자만 빼고 딱 봤으면 약간 밋밋한 코디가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모자에 파란색 컬러를 매치함으로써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컬러가 쨍한 걸 붙었을 때는 오히려 약간 같은 계열의 tone in tone으로 컬러를 매치해 주신다면 전체적으로 컬러풀한 그리고 안정감 있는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코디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보시면 화이트 티셔츠 레이어드한 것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반바지 기장감 그리고 양말 올려 신는 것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린색 맨투맨과 블루 청바지를 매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tone in tone 컬러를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약간 유니크한 이런 컬러감 있게 컬러감 있는 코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 컬러의 맨투맨과 그리고 화이트 진을 매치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떤 게 포인트로 보이나요? 일단 이 두 가지 컬러 조합도 포인트이긴 한데요. 여기서 양말을 화이트로 매치한 거 그리고 모자에 주황색을 매치해서 같은 계열의 컬러를 매치해서 조화로운 컬러 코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모자만 빼고 딱 봤으면 사실 밋밋하거나 포인트가 없는 코디가 될 수도 있어요. 이처럼 모자의 컬러가 더해지는 것만으로도 이런 이쁜 맨투맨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계신 내가 모자를 안 어울리더라도 이런 컬러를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롤업한 디테일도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브라운 컬러의 바지와 초록색 맨투맨을 매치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약간 나무 느낌이 나긴 하지만 이 컬러 조합이 좋기 때문에 이런 과감한 컬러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코디를 할 때는 조금 귀여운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발목이 보이게 그리고 티셔츠 레이어드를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맨투맨을 코디할 때 뭐 청바지나 반바지 이렇게 좀 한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체크 컬러의 와이드 팬츠나 브라운 컬러의 일반적인 슬랙스 와이드랑 매치하더라도 충분히 이런 캐주얼한 무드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체크 무늬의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서 좀 루즈하게 좀 스트리트하게 연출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아더에러 룩북이거든요. 보시면 브라운 컬러의 와이드 팬츠와 컬러감이 있는 후드를 매치했고요. 그리고 신발의 깔맞춤 그리고 가방의 청록색을 매치해서 tone in tone으로 조화롭게 코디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미니멀한 그리고 감성진 캐주얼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 룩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노란색 컬러의 맨투맨과 그리고 브라운 바지를 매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런 컬러 코디를 할 때는 이렇게 신발에 다른 컬러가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지만 이렇게 노란색 깔맞춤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어렵지 않게 이런 컬러 코디를 완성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컬러 코디가 좀 어렵다 하시면 이런 깔맞춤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본은 아니지만 나일론 소재의 후드와 그리고 나일론 소재의 조거 팬츠를 매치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게 포인트로 보이나요? 네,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표현할 때는 레이어드 민소매를 정말 과감하게 길게 레이어드를 했고요. 그리고 모자와 가방으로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네, 이처럼 기본 맨투맨 후드일수록 이런 디테일, 액세서리를 신경 써주시는 게 좋아요. 네, 많은 분들이 나는 모자 안 어울려요. 저 같은 경우에도 형은 모자가 안 어울려 이렇게 말씀하신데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코디만 봤을 때는 외모보단 이런 아이템 들어가는 게 좀 더 개성도 줄 수 있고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외모보단 이렇게 스타일에 신경 써서 코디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저희 카페 구독자님들과 룩북 사진들을 보면서 맨투맨 컬러 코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컬러가 감이 익혀지고 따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코디들도 많았지만 가장 기본적이면서 이쁜 컬러 색감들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앞으로도 제가 맨투맨 브랜드 추천이라던가 컬러 코디를 룩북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